왜, 왜, 안 열어줄까?
아 싫어 안 해 싫어.
알았어. 어, 하나도 안 해.
저 출자하자
오케이, 저, 여기가 꼴대야. 여기. 형아 축구? 난, 어, 어.
아나 여기서 해주나.
아, 그, 아, 그건 안 해.
아, 왜, 좀 타자 일어나. 하나, 하나, 두 번.
다시 간다.
응. 원, two, three. 어! 너 야타도 아니에요?
안녕. 아이, 집중 못하네, 좋아라. 잡았다.
네, 네, 네.
안녕해요.
어, 안 돼. 어, 할머니 해줄게. 어유 잘하네. 됐다.
자.
됐다. 거기 줄을 잡아야지.
오케이.
다시 할머니 해줄게.
좋아랑 잘한다.
도와줄게.